안녕하세요.
평양 남자.
서울 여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고양 스타필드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너무 이제 그 훠궈가 먹고 싶어서 스타필드에 저희가 가, 자주 가는 훠궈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요 일단.
지금 기린이도 아이고 아이고
시청자분들은 기린이가 누군지 모릅니다.
우리 강아지도 같이 가고 있어요. 졸졸졸졸.
여러분들께 처음 소개해드리는 우리 집 강아지, 우리 딸내미 당차게 인사드립니다. 기린아 한번 인사해봐. 저희가 유모차 휠체어 우선 엘리베이터다.
도착.
도착.
<laughs>
참 유모차 있으면은 어디 다른 매장은 좀 들어갈 수 없는 게 좀 한계야, 그치?
온매장 이런 건 그래도 될걸? 장 보는 건 아니고.
아예 안 되지 않나?
아니 아니야. 온매장은 된다고 써있는 데도 있더라.
자세 잡으셨어 이제. 이게 이 자세가 편하거든 강아지들한테는. 엉덩이 받칠 때가 있어가지고.
<laughs> 오랜만에 나왔다.
진짜 오랜만에 스타필드 왔다. 기린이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
<laughs>
스타필드 스타필드 올 때마다 여기서 간식을 사곤 하는데요. 어, 야채 간식 사야겠지? 아무래도 좀 알러지 반응이 있으니까.
맞아.
호박? 단호박? 그치? 기린아 너무 먹고 싶어. 여기 있네 야채 간식. 단호박 쿠키 이런 거 사가면 되겠다.
어, 좋다, 좋다.
단호박 쿠키. 요거 딱 한 입에 먹기 딱 좋은 그런 거지, 그지?
맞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이거랑 황태 하나 사갈까? 황태?
어, 좋아, 좋아.
황태 이거 어디서 봤지?
이제 훠궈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마라탕 마스터 아니겠습니까? 중국에서 유학할 때부터 이제 마라탕 먹은 지 한 십 년 됐는데 황금의 소스 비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마장 소스를 많이 넣는 게 중요하고요. 칠리 소스는 취향인데 저는 좀 넣을, 넣겠습니다. 넣, 넣을래? 칠리?
어.
아니, 넣으면 약간 달짝지근한 맛도 있고 살짝 매콤함도 있고.
오늘도 저희 스타필드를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볶음 마요는 많이 넣으면 맛있어.
사월 삼십일까지 삼 층 이벤트홀에서 신세계 팩토리 스토어 크록스 특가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진 마늘 푹푹 많이 넣어주시고,
특가 슈즈 포함 아동 남녀 상품을 전품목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고 있사오니 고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간장 소스는 안 넣어도 되고, 굴소스도 나는 사실 별로 추천하지는 않고 고수 좀 많이 넣는 거 중요하고.
고맙습니다.
아 진짜 내가 우리나라에 마라탕 뭐 이거 마라샹궈 열풍 불기 한참 전부터 나는 그런 거 먹, 먹었잖아.
그지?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뭐 흔히 제일 좋아하는 중국 음식이 뭐야 이러면 짜장 짬뽕 이런 거, 이런 거 얘기할 때 나, 나 혼자 훠궈.
네, 세팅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저, 저 야채 많이 안 먹으니까.
난 숙주.
어, 숙주 많이 넣어줄게.
응. 많이 많이.
음. 이 정도면 됐어?
응.
나머지 나한테 넣을게 그러면.
어, 양배추. 아, 배고파서. <laughs>
와, 지금 영상에서 오른쪽이 엄청 매운 쪽이고 왼쪽이 그나마 덜 매운, 그러니까 기본, 기본이 매운 건데 그래도 왼쪽은 매운 것의 기본, 그리고 오른쪽은 매운 것의 가장 높은 단계입니다.
요우찌아오?
요티아오.
이게 꽈배기 같은 거란 말이지?
음.
그럼 디저트야?
중국 사람들은 이걸 아침으로 많이 먹기도 해. 아침에 가장 많이 먹는 그 자오찬이라고 하거든. 근데 그 아침에 가장 많이 먹는 것들 중에 하나야 이게.
응. 음.
심지어 중국 그 케이에프씨에 가면은 이게 정식 메뉴로 되어 있어. 그 정도로 굉장히 굉장히 중국에서 유명한.
음.
음, 이 맛있다.
음.
맛있지?
음.
근데 중국은 이것보다 조금 더 뭐랄까, 좀 더 기름지고 커. 엄청 커.
음. 음. 맛있는데 먹다 보니까?
그치? 엄청 맛있지? 중국 사람들이 훠궈를 정말 좋아해.
음.
특히 이 훠궈는 중국 동북지방에서 굉장히 유명한 음식이야.
음.
똥베이라고 하거든. 똥베이.
음.
똥베이에서 훠궈를 정말 많이 먹어. 북경이라든가 뭐 션양이라든가 이런 좀 거기서 되게 많이 먹어. 수시. 나 중국에 처음 유학 나왔을 때 깜짝 놀랐던 게 사람들이 처음에 다 그러더라고. 음식 적응하기 힘들 거라고. 난 내가 중국인인 줄 알았어. 하루 만에 적응이 되는 거야.
음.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유학 나가기 전에, 그러니까 십, 십일 년, 십이 년 전, 열아홉 살 때지. 그때 육십오 킬로그램였거든. 엄청 말랐었어 그때는. 막 근육 복근도 있고 막 그랬었거든.
음.
근데 중국 나가서 오 킬로그램 쪘어 한 번에. 한 두 달 동안에.
진짜 배불러.
우한이 사람들이 우한을 알게 된 게 코로나 때문에 알게 됐잖아 사실.
음.
근데 중국을 좀 아는 사람들은 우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훠궈야.
음.
축제가 있거든. 엄청 큰 축제를 해. 엄청 많은 사람들이 둘러앉아서 먹는 막 그런 것도 있고 훠궈 축제를 우한에서 하거든.
오늘도 저희 스타필드 고양점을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카페에서 테이크아웃을 해왔습니다.
두 개 다 먹게?
아니, 이거는, 이건 남편 거예요.
<laughs> 남편 거야? <laughs> 나를 남편이라고 부르는 거야? 기다려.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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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있어? 일, 삼. 옳지, 잘했어. 일, 코, 옳지. 브이, 옳지. 지금, 옳지.
오빠가 갖다 대는데 브이를.
<laughs> 네, 골프존이네. 스프링보드.
이제 집으로 향합니다.